예.
이렇게 제품을 전달하는데 효과적인 방법이 뭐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사장님은?
음. 전달하는 방법?
예. 제가 뭐 누구한테 암웨이를 한다고 이렇게 전달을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음, 음,
근데 암웨이에서 한 가지 제품이라도 사장님이 아, 이건 이렇게 하니까 좋더라 이런 방법이 있으세요?
음. 그런 방법을 많이 이야기를 하죠. 예.
어떤 방법이 사장님이 실제로 느낀 거.
처음에 뭐야, 아토피.
어.
아토피에 고생했던 거를 이제 우리 로션과 이런 거 해서 많이 좋아지는 거.
음. 음.
그것이 약보다도 오히려 좋더라고요.
그런 경험을 막 얘기하니까.
경험 얘기하면은, 아, 우리 아들도 그런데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어. 음. 음. 그쵸.
예.
그런 거 참 좋은 방법이에요. 암웨이에서 원하는 게 그렇게 내가 써보고 경험한 거를 자랑하는 거잖아요.
음, 예. 그죠.
그런 방법이 좋은데, 근데 그게 한 가지 단점이라면 단점이 친한 사람하고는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게 되는데, 낯선 사람이나 조금 덜 친한 사람들한테 그게 또 그렇게 말할 수 있을 때까지 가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음, 음. 힘들지요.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저는 요즘 들어가지고 좀 하나 또 이제 새롭게 느끼는 게, 그전에는 뭐 이렇게 내가 가서 데모를 한다, 아니면은 샘플을 가지고 가가지고 보여준다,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했는데, 요번에 이제 요거 프로모션을 보면서 하나 느낀 게, 아, 프로모션을 활용을 잘하는 게 방법이구나 하는 걸 또 하나 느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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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프로모션 중에서 좀 비싼 것들은 솔직히 화장품 뭐 이런 것들은 좀 하기가 힘들잖아요.
예.
근데 이렇게 젤리 같은 거는 가격도 저렴하고, 일단 알약 가지고 가가지고 야 이거 먹어봐 이러면 사람들이 안 먹어요.
음,
근데 젤리는 어저께 제가 이렇게 두 개씩 덜어가지고 갖다 주니까 10명이면 10명 다 먹어요, 그 자리에서.
예. 그죠.
너무 맛있으니까. 이게 뭐야? 이러면 눈에 좋은 거야. 하루 두 알이면 충분해 이러고 주니까 너무 좋아하는 거야.
예.
그렇게 먹어보고 그렇게 한두 번 하다 보면 그 중에서 구입한 사람이 나오겠죠.
음, 어,
그래서 이 방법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프로모션 하면서 거기서 내가 평소에 다이어트에 대해서 얘기했던 사람 중에 롱롱젤리 물어본 사람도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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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사람한테 오늘 제가 문자 보냈어요. 롱롱젤리 2개 사면 비타 충전 젤리 준대 이러고.
음,
그러면 그 사람은 이게 사고 싶었는데 관심 있는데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러는 상황에서 이걸 하나 더 준다 그러면 2+1이라 그러면 살 확률이 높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프로모션을 이용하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러면 우리가 이 프로모션 중에서 알아야 설명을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음,
그래가지고 요거를 책자 갖다 놨어요. 일상을 바꾼 트렌디한 건강 맛템 해가지고 갖다 놨어요.
음, 음,
이 많은 제품들 중에서 솔직히 다 드셔보셨죠, 사장님?
음. 예,
다 드셔보셨고 뭐 웬만한 건 다 경험하셨는데 그 중에 제일 좋았던 게 뭐예요, 사장님은?
예, 예. 맛으로 보면은 이거 있죠. 이거 영양 비타 젤리.
아, 그거.
예, 요것이 맛이 있는데 또 건강으로 생각하면은 내 눈에 하트 그걸 먹는데 이런 것을 먹으면은 한 번에 안 그쳐지고 여러 번 그냥 정량은 한 개인데 그냥 몇 개를 먹을 수 있는 그런 단점이 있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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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많이 먹어도 괜찮은가 이 생각이 좀 의문점이 가요.
음. 많이 먹어도 괜찮아요. 솔직히 이런 게 수용성이니까 많이 먹어도 몸에 쌓이고 이게 아니라 다 나가는 거니까 많이 먹어도 되는데 돈이 많이 든다는 게 단점이죠.
음.
돈만 많으면 뭐 당은 솔직히 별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당은 걱정 안 해도 되나?
어저께도 당뇨 있는 사람 얘기해가지고 봤는데 당은 굉장히 적어요.
음,
다른 거 제가 안 그래도 지금 젤리가 잠시만요.
음.
제가 젤리가 기존 젤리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기존 젤리라는 게 뭘 얘기하는 거지?
제가 원래 기존에 있던 거 젤리들 마이쮸 뭐 이런 거 지금 큰 거 원래 젤리 뭐 많아가지고 그걸 한번 보려고 그랬더니 그 큰 것들은 거의 다 먹었나 봐요.
옛날 젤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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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설탕의 함량이 틀리잖아요.
<laughs>
여기는 설탕이 아주 최소한 들었고 우리는 또 비타민이라 더 맛은 있는데 솔직히 걱정할 정도의 그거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다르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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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비타 충전 젤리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알.
음.
알이 좀 크다 보니까.
그러죠. 예.
그리고 나머지는 보니까 두 알이에요.
두 알, 예, 예, 예.
두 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내 눈에 하트 충전 젤리 이걸 제일 좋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면역 비타라든가 뭐 롱롱 젤리를 솔직히 제일 많이 먹죠.
음, 음,
다이어트 하면서 요즘까지 꾸준히 먹고 있으니까.
음, 음, 음.
그리고 위로부터 가네게로 이게 좋다고 생각은 됐는데 가격이 솔직히 하나에 5,000원 돈이니까 저도 선뜻 막 먹기는 그렇더라고요.
너무 비싸. 5,000원. 예. 음, 음, 음,
마음 같으면 돈만 많으면 뭐 매일 하나씩 먹고 싶지만 그게 안 되니까 저도 요거는 이제 아주 필요할 때, 어제같이 어제 제가 김밥을 좀 무리해서 하나를 다 먹었더니 조금 체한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럴 때 이제 좀 편안하게 해주니까 이런 걸 먹으면 굉장히 위가 편안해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고를 때만 먹으려고 제가 요거는 몇 개 샀고 나머지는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걸로 샀거든요.
음, 음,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갖고 있으면서 이렇게 덜어가지고 갖고 가서 하나가 30개니까 한 번만 뜯어도 이게 15개 나오더라고요. 두 개씩 넣으니까.
음, 음,
뭐 얘 같은 경우는 하나만 넣으면 되죠. 하루에 한 알이니까.
음,
이렇게 해서 이게 하루에 너에게 눈에 필요한 영양제야 이러고 하나에 두 알이면 충분해 이러고 주니까 이거 하나면 15명한테 줄 수 있더라고요.
음. 아, 두 개씩, 30개 들었네요.
예. 예, 이게 한 봉에 30개니까 두 개씩 가면은 하루에 두 개 먹는 거라 15일치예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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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죠.
근데 이제 한 박스에 두 개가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딱 30일치더라고요.
30일.
그러면 다른 거는 한 달치 하면 막 5만 원, 6만 원, 뭐 물론 저렴한 건 3만 원대지만 이거는 19,000원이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는 먹기가 부담이 없고 일단 나는 약은 안 먹어 싫어 이런 분들이 많아요.
음,
거부감을 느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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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그러죠.
근데 이거는 젤리다 보니까 거부감이 없잖아요. 일단은. 줬을 때도 그냥 맛있게 먹고 맛도 있잖아요.
음,
쫄깃쫄깃. 그러니까 아무래도 주기도 편하고 말하고 주기가 편해. 얘 이거 먹어봐.
음,
이게 뭔데? 이게 넌 눈에 필요한 영양제인데 하루에 두 알이면 충분해. 이렇게 하루에 두 알만 먹으면 돼.
음.
먹어보면 어 맛있네? 이렇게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제 제가 그거를 했어요. 그걸 하면서 관심 있는 사람들한테는 요거를 그 전에 맛봐가지고 아 맛은 있는데 비싸는 사람들한테 야 오늘 두 개 사면 이거 하나 주는 프로모션에 이러니까 주문이 들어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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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해서 그래서 제가 요거를 다 꺼내놓은 거예요. 저희 집에 물론 이 많은 것 중에 저희 집에 지금 없는 것도 있어요.
음,
물론 뭐 안 꺼내놓은 거 이런 거는 안 꺼내놨네.
음, 음, 음,
제가 지금 안 꺼내놓은 것도 있지만 제가 이 많은 것들 중에서 일단 먹어보고 저는 솔직히 초코볼 이런 거는 뭐 많이 안 권해요.
음.
제가 별로 그렇게 많이 선호를 안 하니까.
나도 안 좋아해. 예.
그런데 이런 것들 이제 눈에 좋은 것들 아니면은 심쿵바디 이런 거 너무 맛있잖아요.
음, 어,
너무 맛있고 저는 솔직히 사장님은 이거 많이 좋다고 하셨는데 저는 별로 못 느껴요.
음, 음.
오히려 위에게 이거 위에로부터 간에게로 이게 저는
노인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효과를 그렇게 느끼시는 분이 확 있고 저처럼 또 둔한 사람도 이건 소용이 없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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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젊은 사람한테는 거의 필요 없어, 저기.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거 너무 좋아.
음,
다이어트 요즘 안 하고 막 폭식 엄청 하는데도 이걸 먹으니까 그나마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하루에 원래 하나인데 아침 저녁 계속 먹고 있어요.
어, 음,
아직까지도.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들을 제가 다 있으면서 보여주고 사람들한테 맛보게 해주고 같이 뜯어서 먹고 하니까 주문도 되고 주문도 계속 들어오고 또 중간에 이제 제가 얘기를 해놨는데 고민하는 사람들, 아직 안 사고 고민하는 사람들, 살까 말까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이 기회에 해주면 훨씬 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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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음.
그래서 요거를 같이 블로그 요걸로 해서 블로그 이용해서 쓰고 사진 요걸로 찍고 그래서 같이 블로그 하고 유튜브도 이걸로 찍어볼까 생각하는데 그거는 나중에 하고 그렇게 하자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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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음. 나는 이거 심쿵바디 그거 굉장히 좋아요.
너무 했어.
예. 색깔도 좋고 이것이 타놓고 금방 먹은 것보다도 조금 기다리면은 색이 파랗게 우러나.
네. 네, 더 이뻐져요.
예, 이뻐져. 그래가지고 나는 그것이 아마 그 좀 효모 역할을 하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더라고. 왜냐면은 이게 좀 발효가 되는 것인가.
아무래도 발효니까.
근데 좋더라고. 저기. 근데 저걸 떨어져서 잊어버렸는데 지금 저거 보니까 또 생각이 나네.
너무 맛있어. 그거 그럼 나중에 또 사셔야겠네 또.
예.
요거 프로모션은 아시죠? 2월 달까지.
2월 달까지.
이거 기존에 구형 있으면 그거 가지고 19만원 밑에 이제 요거 찍어가지고 보내면 19만원 할인되는 거예요.
음. 음.
이게 없는 사람들은 지금 이 사람이 도와줄 수 있으니까 몇 개 아직 남았으니까 얘기하시면 되고,
아, 구형 남바 가지고 여기 아,
네, 있어요, 아직.
몇 개 있으니까 누구 소개했다.
있어요? 아, 아, 그래.
너 19만원 지금 사면 19만원 싸게 살 수 있어.
어, 음, 네,
이래가지고 얘기해 주셔가지고 하고, 만약에 이게 없으면 이제 이 사람이 탈취 필터를 대신 준다고 하니까.
음, 음,
그리고 우리는 더 좋은 게 여기다가 그 더블X도 주잖아. 이무종 사장님이.
아, 그러지. 예,
20만원, 요거 20만원에다가 거의 30만원 돈이야.
음,
할인되는 게. 그럼 120만원에 사는 택이지.
음, 음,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음번에 며칠 있다가 할 거예요. 2월 2일 날.
음,
요게 이제 눈 영양, 아까 조금 이따 이제 눈에 대해서 설명하실 건데, 비전 아이디가 우리 삼총사 있죠.
음,
눈에 좋은 거. 제가 블로그에도 썼는데 비전 아이디, 카로틴, BDH 세 가지 중에 비전 아이디예요.
음, 음,
비전 아이디를 세 개를 사시고, 요 오메가3 가격이 이렇게 하면 비슷하잖아요.
음, 음,
그거 세 개를 사든지 하나를 사든지 하시면 요거를 9만 원이었냐?
눈, 음,
뭐 9만 원이죠? 9만 원 업차지 하면 요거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 이제 미니도 주고, 그리고 같이 먹으면 좋은 게 이제 눈 삼총사, 요렇게 삼총사.
음, 음,
근데 여기가 이렇게 해서 9만 원 더 내면 이걸 줘가 아니라 토탈 해가지고 토탈해서 그거를 줘.
음,
이게 훨씬 싸거든요. 토탈 가격이 어디 있습니까?
음.
안 써놨습니다.
아, 그것도 써놨으면 좋겠습니다.
2025만, 이거 뭐야?
이게 판매가 25만원짜리 9만원에 준다는 거예요.
아, 그거구나.
그럼 이 가격에 25만원을 더하면 50, 60만원이 넘는 거죠. 이게 원래 60만원이 넘는 건데 47만 얼마에 준다는 거네요.
음, 36만,
그러면 거기에 9만원 업하는 거니까.
36만 5천 원이, 36만 5천 원이 9만 원 플러스 된 것 같은데?
아닌가? 그게 플러스 가격이구나. 그러시네요.
플러스 된 거야, 이게.
예.
예.
그러니까 그거를 같이 포함해 줬으면 좋겠네요.
어, 그러니까 요거 포함해서 요거 포함해서 요거 포함해서 36만 5천 원 같아.
예, 예.
예.
그래서 전 이거 진짜 필수예요.
음.
너무 요즘 너무 필요해. 눈이 너무 아파 요즘.
근데 이런 것이 조작은 아니겠지? 그 막 중국 크게 조작된 건 아니죠.
아이, 암웨이가 그럴 리가 없죠.
어. 그럴 리가 없는데 그렇게 믿고 싶은데.
네. 여기 써있잖아.
음, 음,
인증성. 인증받은 거.
완전 인증. 음.
그거 생산한 데가 궁금하신 거죠?
어?
그 기계 생산한 데가 궁금한 거죠?
어, 어.
아, 보여드릴게요.
이게 선입감이 있어가지고 중국산은 안 좋아. 선입감이. 좋은 물건이 좋아야 되는데, 근데 옛날에는 중국산이 상당히 어? 발달한 나라잖아요. 예. 옛날에는 한의학적으로.
아, 그거는 진짜 옛날 얘기죠.
어. 근데 요 근래 들어와서는 중국산 제품이 그냥 이 뭐죠?
싼 거야 대명사.
싼 거에 대명사고 그래 놓으니까 어쩐지 실망감이 가.
자, 아이디바이스 출시 예정 여기 보시면
싸구려.
음,
제품이 있어요. 출시 예정 날짜가 2월 2일 날.
음,
자, 그리고 이 제품에 대한 소개가 여기 쭉 나와 있죠.
음.
소개가 쭉 나와 있는데 이렇게 하단에 보면
메이커가 나온다.
제조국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제조국이.
음. 중국이네.
네.
응.
이거를 가지고 전체를 국내에서 만들었다가는요, 이게 요거 하나만 4, 50만 원대예요.
음,
그러니까 기술적인 거를 지금 우리
음.
더마소닉은 우리나라에서 갖고 있는 독자 기술이잖아요. 그걸 가지고 전 세계 나가잖아요.
더마손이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예요?
네.
아, 음,
우리나라 기업 거예요. 우리나라 기업 건데 이제 판로에서 힘들어할 때 암웨이랑 손잡고 그러고서는 우리나라에서 대박을 치면서 그게 전 세계로 뻗어나간 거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런 아이케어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조회해 보셔도 많아요. 기계가 이제 천차만별로 무지 많아요.
음,
몇만 원대부터 몇십만 원대까지 있어요.
음,
천차만별로 많은데 이제 공통적인 게 그 기본 원리가 같거든.
음,
더마소닉처럼 피부에 닿는 거가 다르게 이제 눈은 마사지 한다고 해서 경혈이 있어요. 눈 경혈.
음, 음,
경혈 그 부위를 마사지 해주고 온열해주고 이런 것들이거든요. 이런 것들인데 그게 특별하게 뭐 그 과학적인 많이 그 진보된 기술이 필요한 것보다는 그 경을 위치라든가 이런 것만 잡아주면 되거든요. 이제 중국에서 중국 사람이 만들어서 한국으로 보내는 게 아니라 한국에서 중국으로 컨트롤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작은아버지 같은 경우에도 중국의 공장을 두 개를 돌린단 말이에요. 근데 중국에서 공장을 그쪽에서 하는 걸 일로 그냥 가지고 오면 퀄리티가 진짜 떨어져.
음,
싸게 만들어서. 근데 이쪽에서 원하는 퀄리티를 만들려면 이쪽에서 거기를 컨트롤 하면은요.
음,
그 퀄리티는 컨트롤이 되면서 가격은 여기보다 싸죠.
음.
인건비라든가 다른 부분들이 싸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그렇게 하는 것들이 있어요. 가령 칼이라든가 퀸 그 같은 경우에도 쇠라든가 이런 거를 다른 나라에 다 만들잖아요.
음,
독일제 쇠를 가지고 일본에서 가공하고 막 이러잖아요.
음,
근데 마지막 조립은 어디서 해요? 베트남에서 해요.
음,
그러니까 박스라든가 이런 건 그쪽에다 싸거든. 인건비 싸고.
음,
그러니까는 독일제 쇠를 갖다가 일본에서 연마를 해가지고 그리고 손잡이라든가 나머지는 박스라든가 전부 다 베트남에서 다 집합해서 거기에서 조립을 해서 전 세계로 나가요.
음, 음.
그렇게 해야지 싸단 말이야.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Made in USA나 Japan이나 Germany가 아니라 베트남이 돼버려요.
베트남.
이 제품도 그렇게 돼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최종 조립 생산이 중국인 거지 전체 기술이라든가 부품이라든가 이런 게 다 중국 건 아니에요, 또.
음. 아, 내가 왜 그것을 자꾸 제조국을 따지냐 하면은 내 그 경험으로 그 저 전자 제품 메이커 브라운 있잖아요.
네, 네, 예, 예, 예.
브라운. 브라운이 유럽에서 유명하잖아요.
네,
또 유명한 게 뭐죠? 그 저 유럽에서 유명한 게 그 후라이팬 유명하게 나온
대팔.
테팔.
테팔.
네,
테팔 이것도 유명하지만은 브라운도 상당히 유명하거든.
네,
그래서 이 면도기를 브라운 제품을 샀어요.
음, 네,
그 외국 이제 갔다 오는 친구한테 야 오는 김에 좀 사와라 했는데 처음에 그 저 남아공화국 있는 친구한테 부탁을 했어.
음, 음, 네,
그러니까 오다가 제품이 어디 제품인가 모르겠네. 하여튼 동남아 제품이야. 중국 제품인가 태국 제품인가 그거는 잘 모르겠어. 근데 하여튼 그 제품 거기서 나온 제품인데 브라운이야 그것도.
네, 네,
거기서 사왔어. 근데 사온데 별로 마음에 안 들어 내가 볼 때.
음.
그래서 이제 예,
그러니까 같은 제품도 가령 제가 이제 최근에 면도기를 샀어요. 아, 최근에가 아니구나.
예,
이 사람하고 홈플러스에 무슨 식료품 사러 갔다가 야채 코너 거기 사러 갔다가 그 앞에 그 면도기가 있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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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나가는데 근데 면도기가 그때 1만 원이었나? 19,900원이었나?
그래서 의심스럽잖아요.
응, 응, 응,
싸니까. 싸니까 의심스러워요. 근데 제가 이제 시골에 매주 가잖아요.
응, 응,
거기서 자꾸 면도가 문제가 돼서 그래가지고 일단 10,000원인데 뭐 9,900원 줬을 거야 아마.
응, 응,
그거 사다 놨어요. 지금도 후회해요. 더 살 걸.
어, 그, 어,
그러니까 이제 가끔 어 괜찮은 품질의 제품이 걸리기도 해요.
어,
그렇다고 해서 같은 이제 브라운 그러면은 저도 20만 원, 30만 원 워셔블도 써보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수염이 워낙 많잖아요.
응,
워낙 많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웬만한 면도기들이요 오래 안 가요. 저는.
응,
그러니까는 좋은 거를 찾기보다는 그냥 내가 편한 걸 찾아요. 이제는.
음,
수염 몇 개 없는 사람들은 수염 몇 개 없어서 면도기 뭐 그런 사람도 있지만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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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날이 나가버려요, 막. 수염이 워낙 많으니까.
그러니까 나도 면도기 이야기거든.
네,
그래가지고 브라운을 그 동남아 제품을 샀어.
네.
근데 그것이 이 자체 기계 자체보다도 기계도 좀 말썽을 지겠지만은
날이 문제, 날.
차지 충전이 한번 해놓으면은 얼마 못 가.
네, 네, 네.
얼마 못 가고 막 하루 하루 만에 충전해야 되고 이렇게 돼.
그러면은 그거 에이스타 될 텐데, 브라운 거는.
그렇게 해서 그걸 내버려 버리고 다시 유럽에서 오는 놈한테 부탁을 했어.
네, 네,
그런데 그때는 유럽인 저 영국 사람인데 독일 제품을 사왔더라고.
네, 네,
Made in Germany라고 해가지고 브라운 제품 사왔는데 그 놈은 지금 한 15년이 됐는데 지금도 써.
네, 네,
근데 지금도 차지를 해놓으면은 한 일주일은 써요.
네. 그런 게 정상이잖아요.
예. 그게 정상인데 그게 너무 좋은 거야.
예,
너무 똑같이 껍데기도 생겼어.
예.
똑같은데 하나는 동남아 제품이고 하나는 독일 제품이야.
아, 껍데기는 사장님 카피하는 건 너무 쉬워요.
어, 어, 그, 어,
그러면은 그거 짝퉁이었을 가능성이 있어요. 요즘에 제품 같은 경우에 어, 그 배터리 포함 팩, 그러니까 포함되어 있는 거랑 안 포함되어 있는 거 가격 차이가 천지 차이 나거든요.
어, 어.
그리고 그 배터리가 요즘에 기술이라 생명이라 가격에서 엄청난 차이를 줘요.
그래서, 어, 어. 그래서 내가, 아, 근데 그것을 살 때 어디서 샀냐면은, 어, Made in Germany는 삼성 매장에서 샀어.
네, 네.
삼성 전자 매장에서, 어, 삼성 매장에서 샀고, 또 하나는, 저, 중국산 많이 파는데, 뭐, 무슨 마켓?
그래서 정품 사라 그러는 거예요. 음, 네,
그 있잖아요. 그, 저, 무슨, 예, 그 마켓에서 샀거든.
네. 그 배터리 차이. 그러니까 네.
싸게 샀어, 그것도.
지금 더마소닉 같은 경우에도 저희 거에 충전 한번 하면 잊어버리고 쓰잖아요. 잊어버리고 써요.
어,
언제 했나 몰라. 저번에는 한 번은 이 사람하고 불가마를 갔단 말이에요. 불가마 가면서 해주려고 가져갔어. 그러니까 항상 충전을 해놓고 잊어버려도 되니까 아무 생각 없이 가져간 거예요. 기껏 해주는데 옆에 아줌마들이 관심을 보이는 거예요. 근데 하필 충전이 배터리가 아웃됐어요.
끝나. 어,
그러니까 너무 잊어버리고 쓰니까. 그러니까 좋은 제품들일수록 배터리가 그래요. 근데 그게 꼭 made in 어디 거가 문제가 아니라 정품 제대로 된 QC라고 그러죠.
어.
제대로 된 검사를 거치고 제대로 된 부품을 만든 이런 제품들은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건 문제가 돼요. 그래서 항상 더마소닉은 지금 현재 짝퉁이 없는 걸 알고 있는데 다른 회사에서 비슷한 제품들이 있는데요.
더마소닉도 짝퉁이 있나요? 어.
제품의 퀄리티가 완전히 다르잖아요.
아, 왜냐하면 내 조카가, 그 미장원 하는 조카가 더마소닉 얘기를 했더니 옛날 그거 장난감 같은 거 했으니까 막 해서 그냥 막 버려버렸다고 그러더라고.
네. 네. 아, 예, 퀄리티 문제가 좀 있어요.
금방 망가져.
그리고 실제로 우리 더마소닉보다 더 비싼데도 우리 거보다 훨씬 더 기능이 떨어지는 게 시중에 많아요.
아, 그래서 난 그걸 얘기를 한번 해.
그러니까
다른 데 것도 참 많아요.
제가 요번에도 그 프로모션 할 때, 더마소닉 프로모션 할 때 몇 개 했나? 하여간 많이 했어요, 요번에도. 근데 오늘도 아침에 누가 물어봐요. 프로모션 구할 수 있냐.
음,
그 제품에 대해서는 워낙 평판들이 좋아요.
음,
그리고 예전에 다른 걸 써본 사람들도 그것 아 별로였는데 비쌌는데 50만 원이나 했는데 막 이런 사람들도 우리 거를 써본 사람들이 있어요.
음,
근데 그 사람들 만족을 해요.
음, 어,
그러니까 이게 계속 얘기하는 거지만 디자인은 카피가 가능해요.
음,
근데 제품의 퀄리티는 카피가 하기가 불가능하죠. 근데 그 퀄리티 문제에서 워낙 실망을 많이 준 게 중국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중국산에 대한 거부감들이 많이 있는 거고, 그리고 국제적인 생산기지잖아요.
음, 음. 그래. 음, 음,
국제적인 생산기지. 그 생산기지가 중국하고 베트남하고 인도죠, 지금.
음,
중국하고 베트남하고 인도인데 그 중국제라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중국에서 만든 중국인의 제품인 경우에는 퀄리티에서 문제가 많은 제품이 있고, 그 컨트롤을 직접 할 수 있는 회사에서 컨트롤 된 제품들에는 괜찮은데 그렇게 하다 보면 또 걔들이 카피해 가잖아요.
음, 음, 음,
카피해서 또 나오는 짝퉁이 또 있죠. 걔들 또 문제 있는 거고.
음. 그렇구나. 자, 그러면.